여러분, F가 몇 차인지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그리고 모든 실수에 대해서 요게 성립한다고 했어요. 그러면 얘들아, 잘 봐봐. 경우를 나누는 거야. 첫 번째로 F가 F가 에프엑스가 이 차보다 큰 경우야. 이 차보다 크다고 했어. 왜냐면 여기 이 차가 있기 때문에 x제곱이 있어서 이 차보다 크다고 할게. 그래서 에프엑스를 얘들아, 선생님이 최고 에이엑스 n제곱 더하기 샬라샬라 이렇게 놓은 거야. 이거 이해가 얘들아? 제일 큰 거만 적은 거야. 제일 큰 거만. 그럼 얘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면 어떻게 되죠? 에이엔의 x n 일 제곱 이렇게 되고 더하기 샬라샬라 또 되잖아. 그러니까 맨 앞에만 쓴 거예요, 선생님이. 그러면 왼쪽 오른쪽 제일 큰 것만 할게, 얘들아. 여기 x랑 f prime x랑 얘랑 곱하니까 어떻게 되죠? an x n제곱 돼요. 이해 가요? X랑 얘랑 곱했으니까 지수 하나 늘려서 이렇게 됐고 제일 큰 것만 적은 거야. 얘들아, 제일 최고차항만. 여기는요? 마이너스 얘들아, 에프엑스의 제일 최고차가 얘가 크잖아. 이 차 무시해도 되잖아. 그럼 a의 x n제곱이 돼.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면 되죠? 아, 이 값이랑 이 값이랑 어떻게 하면 되죠? 둘이 같으면 되는 거잖아. 제일 큰 거 앞에 거만, 일단 앞에 거만 비교를 해보면. 그럼 둘이 같다 해서 넘겨줄게요. 그럼 어떻게 돼요? A로 묶이면서 n 플러스 일은 영이 되거든요. 여러분, 이게 영이 되려면 어떻게 되는 거야? A가 영이거나 또는 n이 몇이어야 돼? 마이너스 일이야. 이게 말이 돼요, 안 돼요, 여러분? A에다가 영 넣으면 여러분 첫 번째 이거 전제 조건이 A는 영이면 안 되는 거야. 그리고 n이 마이너스 일 차라는 건 없잖아. 우리 아, 아직 안 배워. 이런 건 미적분에선 배우긴 하는데 지금은 안 배웠잖아. 그러니까 꽝인 거지. 안 되는 거야. n이 이 차 이상이면 안 된다고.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몇 차로 보는 거야, 에프엑스를? 이 차로 보라고, 얘들아. 이렇게 에이엑스 이 제곱 bx 더하기 c로 놓고 f prime x. 선생님, 그럼 일 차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야, 일 차가 돼요, 안 돼요? 일 차면 어, 가능성은 있네. 일 차면은 미분하면 여기는 안 되지. 일 차면 마, 말이 안 되죠. 얘들아, 세 번째 봐봐. 에프엑스가 일 차라고 생각해 볼게. ax 플러스 b. 그럼 f prime x는 몇 나와요? 미분하면 몇이에요, 여러분? a잖아요. 그럼 여기 넣으면 어떻게 돼? a랑 x니까 에이엑스인데 여기는 여기는 뭐예요, 여러분? 마이너스 x인데 여기 x제곱 있으니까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잖아요. 그럼 얘도 꽝인 거야. 얘도 꽝, 얘도 꽝. 그럼 몇 차인 거야? 이 차였던 거지. 이 차였던 거라고. 그래서 이거를 그냥 어떻게 해주는 거야? 여기다 적, 적어서 정리만 해주면 되는 거야, 얘들아. 정리만 해주라고. 어떻게 정리해요, 선생님? 적을게요. x 빼기 이. 지금 좌변 정리하는 거야, 좌변. 그 다음 뭐야? 도함수 이에이엑스 플러스 b. 정리하자, 정리하자. 어떻게 돼, 얘들아? 이에이엑스 제곱 bx 그 다음 마이너스 사에이엑스 뭐야, 그 다음 마지막에 마이너스 이비 이렇게 됐고, 얘들아 우변 보자. 우변 우변 어떻게 돼요, 여러분? x제곱 빼기 이 마이너스 에프엑스 이렇게 되고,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 마이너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일마 b의 x. 얘들아 계산 틀리나 잘 좀 봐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c가 됐어요. 그럼 정서야, 얘랑 누구랑 똑같아야 돼?
그냥 마이너스 A.
좌변 우변이니까 누구랑 똑같아야 돼? 그렇죠. 이렇게 되고, 제 아니 뭐 틀렸어요?
쌤 너무 이상한데요? 저 x제곱 우변에 x제곱.
아, 여기 틀렸네. 여기 x제곱이 있었네. 그렇네 그렇네.
저 b도 그냥 bx예요.
어 그러면 내가 여기서 여기서 이걸 잘못했군요. 미안 미안. 계산을 잘못했구나. 여기 일이 있다는 일의 x제곱이랑 마이너스 에이엑스제곱이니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묶어주고, 그 다음 b는 그냥 b네. 나 왜, 왜 이렇게 잘못했지? 이렇게 써야겠네요. 그럼 다시 할게요. 얘가, 얘가 분홍색이고 노란색은 재현아 누군 거죠? 누구랑 같아야 돼요?
마이너스.
예, 마이너스 b랑 같아야 되고요. 서연아, 얘는 누구랑 같아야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A.
그렇죠. 이렇게 같아야 되는 거죠? 그럼 분홍색에서 여러분 넘기면 a는 몇 나와요? a는 몇 나와요? 삼 에이가 일이니까 삼분의 일 나오네. 그쵸? 그럼 노란색에서는요, 여러분 b 빼기 삼분의 사가 마이너스 b래. 둘이 자리 바꾸자. 그럼 이비는 삼분의 사. 그럼 b는 몇 나와요, 여러분? 이로 나누니까 삼분의 이 이렇게 되죠. 맞아요? C는 안 찾을 필요 없어. 왜? 왜 찾을 필요가 없을까? F prime 이를 구하는 거거든? 그럼 F prime 이는 뭔데? 여기 이 넣으면 되잖아. 여기 이 넣으면 되니까 몇이 어떻게 돼? 사 에이 더하기 b잖아. 맞아요, 여러분? 근데 a에다가 몇 넣을 거야, 너네가? 삼분의 일 넣을 거고 b 자리에 몇 넣을 거야? 삼분의 이 넣을 거거든? 그럼 삼분의 사 더하기 삼분의 이 몇이야, 그러면 얘들아? 몇 나와? 이 나와요? 그럼 답은 일 번?